이 사람, 예, 이분 얼굴을 한 번만 딱 보면 고민인지 아닌지 딱 나와요.
할까요, 말까요?
오.
아, 고민의 주인공 보면
예, 뭐 더 이상 긴 얘기 할 게 없어요.
아, 그래요?
예, 제목 할까요, 말까요? 안녕하세요. 앞날이 창창한 20살 남자입니다. 제가 가장 싫어하는 말이 있습니다. 다 된 밥에 코 빠뜨린다. 눈 감으면 코 베어간다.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진다. 등등입니다.
다 코가 들어갔네요.
그렇죠. 제가 이런 말을 쓰면요, 남들이 비웃거든요. 야, <laughs> 너는 아무리 넘어져도 코 깨질 일이 없겠다. 어? 무슨 코가 있어야 깨지지. <laughs>
아, 얄미워.
뭐지?
예. 아우, 정말 얄밉습니다. 저 그래요. 코. 납작코예요. 납작코예요.
코가 낮아요.
저도 알거든요. 가뜩이나 이따위로 생겨서 열받아 죽겠는데. 야야야야, 어? 너 코가 정상이 아닌 것 같은데, 어? 숨은 쉬냐? 숨 쉬어? 어?
아,
아, 누군가 약 올리는 거예요. <laughs> 너 진짜 못생겼다. 난 너처럼 생기면 안 살아, 안 살아, 안 살아. 아니, 누군 이렇게 태어나고 싶어가지고 태어났냐고요. 어? 콧대 높이려고 빨래집게까지 꽂고 잡았는데도 소용없는 거 어떻게 하냐고요. 이놈의 코 때문에 지금껏 여자친구 한번 못 사귀어 봤습니다. 더 끔찍한 건요, 앞으로 몇십 년을 이 얼굴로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유일한 방법은요, 성형밖에 없는데, 성형밖에 없는데. 저 수술할까요? 말까요?
그거 오늘 결정해드리면 되는 겁니까?
그렇죠. 아, 정말 이거 고민입니다.
그거 얼마나
네. 우리 저기 네 명의 손님들은 예, 어딜 해보고 싶다 말.
전 딱 생각해 본 적 없는 것 같아요.
굳이?
한 번이라도 없었어요?
네.
한 건 아니에요?
아직 안 했어요.
아직 안 했어요.
아, 계획이구나!
아니, 생각도 안 해봤더니 아직 안 했다니.
그러면 자, 고민의 주인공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얼굴을 좀 가렸어요.
네.
예. 자, 고민의 주인공 모실게요. 나와주세요.
아유, 저거라고. 아유, 저거라고. 아, 그냥 저거 하고 다니면 될 것 같은데 왜?
자, 어때요? 지금 심정이 어때요?
떨려요.
아.
아니, 근데 사실 코가 우리나라 사람들 뭐 이렇게 낮은 사람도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맞아요.
그렇죠?
그 정도 낮았으면 고민이라고 오지는 않았겠죠.
어느 정도길래
예.
얼마나 낮길래?
그러나?
자, 일단 지금부터 코를 공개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자, 안경을 벗어주세요. 자, 안경을 벗어주세요.
아니, 장난치지 말고 누르고 펴.
코가 없구나.
만져봐요.
어머, 뼈가 없어? 어머, 뼈가 없어? 어머, 뼈가 없어?
아니, 진짜 무슨 만화에 나오는 코예요.
아니, 누가 이렇게 눌러놓은 것 같은 느낌이네요.
코 대가 없어요. 여기가 없어. 그리고 여기가 코끝이 물렁물렁해. 뭐가 있잖아요, 우리는. 완전히 완전 물렁물렁해.
은지 씨 어때?
여기가 이게 있는데 없어, 그게.
만져보니까. 예.
탄탄한 뭔가가 있긴 한데 그게 안에 뭔가 알맹이가 없는 느낌 있잖아요.
부러진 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부러진 거 아니에요?
저기.
원래 이랬어요.
아, 그럼 다른 가족들 코는 어때요?
터.
그러니까 엄마 아빠는 정상이고요. 저랑 동생이 이래요.
아, 동생도.
아, 동생도 그래?
남잔데.
동생도 나.
그러면 두 분 중에 한 분이 무언가.
근데 엄마가 이렇게 딱 봐도 성형할 코가 아니에요. 엄마 아빠가 딱 봐도.
아.
일반적인 코예요.
놀림을 학교 다닐 때 많이 받았어.
고등학교 때면 친구들이랑 반에서 못생긴 순위를 정했어요. 얼굴 생김새 순위, 장난으로.
어.
에이, 그래도 한 20은 나겠지. 30몇 명 중에. 근데 딱 눈 떠보니까 38위가 딱 된 거야. 38명 중에.
38명 중에.
꼴찌네.
해갖고 코가 낮다는 게 심각한 걸 처음 느꼈어요.
그당 그때.
네, 우리 학교에서 못생기냐 하면 좀 알았죠, 이름을.
뭐 별명 같은 것도 또 있었을 것 같아요.
해리포터에 나오는 볼드모트, 볼드모트.
아, 여러분 아세요?
볼드모트. 볼드모트, 그거.
예, 저거 해리포터.
아.
그냥 장난으로 찍은 건데, 이거.
너무 비슷해. 또 비교를 했어요, 사진을 똑같이. 왜 똑같이 찍었어요, 왜?
예.
그러니까 이걸요, 한번 얼마나 닮았나 해보자고 장난으로 해서. 이걸 내 판 올렸어요, 유머 게시판에.
예.
오늘의 유머 2등 딱 먹고 나왔거든요.
성격이 밝아! 긍정적이네.
아까 먹고는 나왔는데 댓글이 와, 똑같다.
와.
얘 누구냐, 이거. 얘 누구냐.
예. 예.
어느 학교냐.
예.
전국민 인정해줘서 중학교는 좋았는데
예.
이게 좋을 일인가, 망 건가 그랬죠.
혼자.
그리고 별명 슈레코,
슈레코?
슈레코.
슈레코.
코범수 그런 거.
코봉수? 코에 들어가면 다.
디스코 이런 것까지 그냥. 디스코 이런 것까지 그냥.
디스.
그냥 코만 들어가면
아니, 어렸을 때 되게 유치하면서 별명 짓는 거.
이것이 코다,
야, 네 코를 완전
예.
디스코.
디스하는구나.
예, 그냥 코만 들어가면 다
야, 디스코.
그러니까. 아니, 그래도 이제 그거는 고등학교 때고 좀 성인이 되면서 애들이 놀리지는 못하잖아요.
성인 되면 못생긴 걸로 진화를 하죠, 이제. 그러니까 SNS 이렇게 뭐지, 못생긴 남자가 뭐 이쁜 여자다 그런 책 표지를 쳐갖고 올려요.
못생긴 남자가 미인을
남자가 미인을 얻는다.
이제 그런 내용의 책 표지를 올려요.
얻는다.
응.
범수 이거 꼭 읽어방 이러면서 한 다음에 근데 읽어방 너에게 도움이 될 거양 그런데 될 거양 그런데 너가 이걸 읽고 솔타를 할 수 있을까로 끝나요, 마지막은.
이거 빵, 이거 빵.
그럼 몰라 올렸어. 이거 처음부터 올리지 말던가.
야, 이런 식으로.
자, 친구들을 한번 만나볼게요. 예. 친구들 어디 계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민인 것 같아요. 친구가 봐도 옆에서 볼 때?
네, 고민인 것 같아요.
아, 왜요?
고등학교 2학년 때 그 엄정화 씨 노래가 유행했었는데 디스코라고.
디스코.
네.
미친 듯이 춤추고 네 멋대로 to the disco 범스코 디스코 범스코.
디스코 범스코.
디스코 범스코.
이름이 범수니까.
이렇게 놀리기도 했었고 뭐 코가 인중이랑 붙어가지고 코를 못 판다고 이렇게 놀리기도 했고.
뭐 남자끼리는 좀 장난 심하게 치니까요.
짓궂게 하니까.
네. 근데 좋은 점이 있는 게
뭐가요?
있어요?
예, 이게 보통 사람들은 책상에서 잘 때 코가 불편해서
예.
코가 불편해.
근데 범수는 이렇게 바로 잘 수 있으니까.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자는데
그냥 이렇게.
이렇게 자는 거야, 그냥?
네.
그게 뭐가 좋은 점이야.
아니 그러면은 친구 코 때문에 여자도 한 번도 안 사귀어봤다고 그러는데.
코 말고도 문제가 좀 더 많거든요. 네.
잠깐만요. 코보다 더한 문제가 있어요?
자기 그런 것들이 다 코 때문이라고 이제 다 몰아가는 거예요. 사실 맞는데 뭐 밥을 먹으러 갈 때도 저희랑 남자끼리 있으면 야, 뭐 밥 먹으러 하자 이러는데 꼭 주변에 이렇게 여자들이 있으면 이렇게 막 욕을 하면서 막
예. 예.
예를 들면
해봐요, 괜찮아요.
야, 씨, 밥 먹으러 하자 그냥 막 예, 이런 식으로. 뭐 인터넷 강의 같은 걸 듣잖아요.
예.
그러면 이렇게 듣다가 여자가 들어와요. 그럼 이제 소리를 이렇게 싹 줄여요. 여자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들으려고, 무슨 말을 하는지 들으려고 이제.
경험이 없으니까 좀 알고 싶은 거.
아, 그럴 수 있죠. 뭐.
아, 그럼 대시도 안 해봐요?
또 그런데 나서는 거는 또 잘.
아니, 본인은 대시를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그러니까요. 원래 대시를 하려면 처음에 인상이 먼저 중요하잖아요. 고등학교 때 맨날 못생겼다, 코 없다 이게 그냥 처음엔 습관처럼 들으니까 이게 저만의 인식화가 된 거죠. 어찌 보면 이제. 못생겼으니까 이렇게.
자격지심.
한 번도 이렇게 뭐 좋아한다 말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냥 혼자서 그냥 끙끙 앓고 혼자 하다가 혼자 이제 겁먹고 이제 짐작하다가 이제 그냥 넘어가고.
약간 겁을.
대시를 못 해본 거야.
옆에 여자친구, 예.
욕 잘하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요?
저는 욕 잘하는 남자 별로여가지고 좀 센 척하는 것 같고 예의 없어 보여서 첫인상은 별로였어요.
아니 여기 범수 씨는 본인의 코 때문에 여자를 한 번도 못 사귀어봤다고 하는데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잘생긴 얼굴은 아니지만 그래도 범수가 문제인 거는 허세랑 센 척 때문에.
그게 원인인 것 같다. 여자를 못 사귀는 게.
네.
근데 일단 센 척이 여자들이 정말 싫어하거든요.
아, 은지 씨는 그런 남자 싫어요?
왜
저는 센 척하는, 그러니까 그냥 있는 그대로 지내면 되는데 갑자기 여자가 왔을 때 막 와, 막
아니요.
이런 거는
아, 거기까지 안 해요. 아니, 사람을 이렇게 하면
가장을 하자면.
왜 이렇게 센 척을 해요?
이게요. 아까 이거 들어봐야 돼요, 이거 사실은.
네.
이게, 그러니까 어릴 때 좀 센 애들은 좀 덜 건드잖아요, 어찌 보면 애들이. 그러니까 일부러 그걸 안 들으려면 좀 세게 나가야 하고, 한번 좀 할 수 없이 욕과 그런 걸 해서 하는데 그게 3살 버릇이 80까지 간 거죠. 가서 너무 너무 가갖고 지금 이제 말만 열면 욕이 나와요, 이제 어찌 보면 이제.
코가 안 이랬으면 욕을 안 했다고요?
코에 대한 얘기를 덜 들었으면 처음부터. 어릴 때부터 들었고.
상처를 받아서.
그거죠.
이 코 때문에 들었던 소리 중에 정말 싫었던 거 뭐였어요?
만약에 최범수가 이 여자를 사귀면 내가 얘를 꼬셔봐 다시 데리고 올 수 있겠다 그런 말도 장난으로 하고 그래요.
아, 네가 꼬시면 나도 꼬실 수 있다.
그러니까 좀 장난이긴 한데 이제 그걸 또 들으면 남자로서 자존심이 살짝 그래요.
기분 나쁘지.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본인의 코 때문에 여자들도 호감이 없는 것 같이 느껴지는 거예요?
코도 이렇게 눌러져 있고 그러니까 저는 못생겼다는 저만의 그냥 인식 갖는 거죠. 그냥. 어느 여자든 제가 살짝 좋아하면 살짝 걔한테 걔가 좀 기분 나빠할 것 같기도 하고 그냥.
그런 생각이 있다는 거죠.
야, 범수 씨나 나랑 좀 이런 게 좀 통하는 것 같은데. 그러면 정말 우리 범수 씨의 생각이 맞는지 안 맞는지 여기서 한번 많은 분들의 의견 한번 들어보는 건 어때요?
번외로 한번 투표를 해보는 거예요.
예.
네. 여자분들 많거든요. 지금 두 분도 누르시고요.
예, 두 분도 기회 있고요.
누를 수 있어요.
예.
범수 씨 몇 명 나올 것 같아요?
2, 30, 2, 30.
20, 30명.
아니, 뭐야?
20, 30명?
많이 나오네. 뭐 많이 나오는 거 아니야?
야! 아니, 여기서 자격지심 있다.
아니, 굉장히 긍정적인데?
난 코 때문에 안 된다. 막 이런다고.
만약에
센 척한 거야 지금 20, 30. 아니, 20, 30명.
예.
마음속으로 두세 명인데.
과연 몇 분의 여자분들은 호감을 가지고 있을지. 자, 눌러주세요. 자, 은지 씨, 남주 씨도 눌러주시고, 티 누르면 안 돼요. 자, 누르면 안 되고요.
5, 5,
오! 오! 어머머!
4, 3,
자, 그만, 그만.
2, 1.
0.
저기 그 남자.
왜 장난치고 그래?
이야! 두 개, 축하합니다! 35명! 아니, 지금 고민의 주인공이 놀랬어요.
약간 이런 것 같아. 코가 중요한 건 아니다라고 판단해 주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요.
어때요? 30명 이상이 막 누르고 있을 때.
좋았죠.
근데 본인이 정말 불편하다고 생각했으면 혹시 성형 생각해 보신 적 있는지.
그러게.
그러니까 원래 성형을 엄마가 해준다 했어 맨 처음에.
아.
해준다 해서 올 초에 그냥 아 이번 거 하자 하고 군대 가자 아예 그냥.
네.
수술하고 왜 군대를 가?
아니 그래도 아니 군대에서도 놀림받으면 불편이니까.
아, 그럴까봐.
그러니까 갔는데 이제 성형외과 가서 이렇게 만져 이러고 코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만지다가 이러더만 이거는 좀 뭐지 뭐 큰 종합병원 성형 종합병원 그런 데서 한 3, 40명 있는 데서 해야 한다. 큰 데서.
저희가 병원을 다녀왔어요. 병원에서는 어떻게 얘기를 하시는지 갔다 왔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보여주세요.
귀엽다, 귀여워.
귀엽다.
귀여워요.
귀여워.
아니, 대학생 같지 않아요. 고등학생 같아요. 얼굴이 동안이야.
네.
코끝에도 정상적으로 연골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연골이 없어서 이렇게 눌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지금 엑스레이에서 보시면 코의 한 절반 정도까지 코뼈가 이렇게 보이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 범수군의 경우는 코 자체도 작지만 코에 뼈의 윤곽이 거의 보이고 있지 않죠. 수술을 하기 위해서는 인공적인 보형물을 사용하면 부작용이 생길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자기 몸에 있는 늑 연골, 갈비뼈에 붙어있는 물렁뼈를 채취해서 코수술을 하는 것이 안전한 방법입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에는 절차도 복잡하고 비용도 일반적인 코수술보다는 많이 들게 됩니다.
대수술이.
순삭 미용으로 이렇게 하는 건 이걸 세우는 건데 이거 하려고 옆구리를 째고 입원을 하고 이렇게 그거 돈도 많이 드는데.
큰 대수술이 되니까.
진짜 종합병원 가야 되는데.
해야겠나?
그건 해야 하나 말아야 하냐 그것 때문에.
알겠습니다. 은지 씨부터 갈게요. 고민이다 아니다?
아이고.
어렵죠.
예, 이거 엄청 어렵네요.
네, 편하게
그래서 고민이죠.
그래서 고민이네요.
고민이다.
네.
자, 남주 씨.
네, 저도 범수 씨한테는 굉장히 큰 고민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키.
자, 키.
저도 고민일 것 같은데요. 코 탓을 먼저 하지는 말고 일단 뭔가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을 먼저 빨리 해결하는 게 저는 좀 더 나아질 것 같기도 하고.
네.
우연?
우연.
그래서 고민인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눌러주세요.
5, 4, 3, 2, 1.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이 용기를 내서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이 자리에서 하세요.
일단 코로 나왔긴 했는데 애들 말 들어보니까 좀 저의 그 어릴 때부터 습관을 좀 고쳐야 할 것 같기도 하고 독서실 애들한테 인강 듣는 도중에 소리 꺼서 미안하고 그런 거는 내 욕 한 번 하나 그냥 궁금해서 한번 해본 거고.
아, 그 자기 얘기를 하나.
그런 것 때문에 한 거고 남자애들한테도 지금까지 욕 받아준 거 좀 미안하고 고맙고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자, 알겠습니다. 몇 편은 나왔을까요? 할까요, 말까요? 보여주세요.
자, 끝자리.
자, 과연 136? 96. 예.
자, 이렇게 해서 악마를 보았다가